안녕하세요. 스티브코딩 상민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마인크래프트 에듀케이션 에디션에 있는 튜토리얼 맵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튜토리얼 맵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맵으로 이 처음 이 마인크래프트를 게임하는 사람들에게 제공하는 그런 맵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튜토리얼이 그런 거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한번 저와 같이 해보시겠습니다. Let's go. 자, 이게 이제 마인크래프트 화면에 왔습니다. 플레이를 눌러보면요, 이게 제가 만든 맵도 있지만 여기 기본적으로 있는 맵이 있어요. 요거 이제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만들고 있죠? 자, 여기 보이네요. 영어예요. <laughs> 자, 하지만 영어지만 우리는 할 수 있다. 자, 눈치껏 할 수 있거든요. 자, 하나씩 봅시다. 투어 가이드가 있네요. 투어 가이드가 있어요. 투어 가이드가. 이제 엔피씨라는 아이템을 이용해서 이런 걸 만들 수 있는데, 자, 한번 이 사람을 보죠. 우클릭했어요. 자, 이런 링크도 있네요. 음, 말도 있고. 자, 이런 말들이 있네. 어, Jump into the Minecraft world, 어, create this world, 뭐 이렇게 돼 있네. 아, 좋다. 자, 어, 여기까지 하고. 자, 어쨌든 간에 지금 보니까 pressing W, 아, 그렇지. W 눌러라. 이 앞으로 간다 이런 뜻이지. 어, 어, 이 칠판, 어, 이 칠판이 통과하네. 어. 자, 갔다. 자, 그 다음 back up S를 눌러요. 그렇지, 그렇지. 됐고 A D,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된다. 뭐 이 정도 쉽죠? 어, 뭐 이렇게 뭐 간단하게 쇽쇽 쇽 쇽 쇽 쇽 쇽 쇽 쇽 점프 점프. 자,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페이스바가 점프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다. 뭐라고요? Press spacebar to jump 돼 있죠? 그쵸? 이제 이제 W를 같이 누르면 앞으로 뛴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바로 이 정도 쉽죠? 여러분들 좀 게임 좀 해봤잖아요. 뭐 이 정도 뭐 할 수 있지. 자, can you get through this maze? 어, 뭐, 그지? 어, 요, 요 미로를 이제 통과할 수 있냐, 뭐 이런 것 같은데. 자, 가봅시다. 따랴자랴자, 따따라, 어, back up. S. 이렇게 복습까지 시켜준 친절함. 굉장히 친절하게 만들어놨네. 아, 그 다음 왔네. 여기 이제 통과했는데요. 저 투어 가이드가 또 있어요. 말을 한번 볼까? 이렇게. 어, 어.
없어졌네. 그럼 없어지나? 아닌데. 없어졌네요. 엔피씨를 왼쪽으로 누르면 없어집니다. 자, 미안해! 실업자가 됐어. 미안해. 자, need to look around. 아, 이제 주위를 둘러봐라. 마우스 act로 하라는 얘기죠. 아, 이렇게 둘러본다. Right click 레버. 아하. 레버를 누르면 이제 열린다는 거죠. 아, 이 레버인데 이제 커서를 이렇게 두는 거죠. 레버. 열렸다. 한 번 더 하면 잠겼다. 뭐 이 정도야 뭐. 간다. Let's go. 뭐지? 버튼인데 못 닫네. 일단 가겠습니다. 어, 막혔다. 자, 마인크래프트 block can be destroyed. 자, 부서질 수 있다 이런 얘기 같은데. 자, using left click. Hold down. Hold down 이제 누르고 있으라는 건데. 자, 봅시다. 그렇지. 한 번씩 이렇게 누르지 말고 누르고 있으라는 얘기네. 그럼 부서집니다. 그럼 이런 게 생기죠? 뭘까 이게? 흙. 응, 흙. 흙입니다. 그렇지. 이렇게 부숴봅시다. 부시고, 부시고. 어, 됐다. 나왔다. 어, 가봅시다. 어, 뭐 물이 나오는데요. 음. Swimming. 비슷하다. Walking과 비슷하다. 그렇군요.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제 surface, 이제 위로 올라온다. 뭐 이런 거네요. 아, 이렇게. 가장. 아유, 깊다, 깊다. 아유, 보면 알겠지만 지금, 지금 여기 물방울이 밑에 있어요. 물방울이. 이 물방울이 바로 숨을 얘기하는 거지. 이 물방울이 사라지기 전에 빨리 갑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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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음, 무슨 말일까? 아, time to use. 이걸 이용하라는 거네. 이 dirty, 이거, 이거. 흙이지, 흙. 자, 이거를 이제 right click해서 쌓아라. 어, right click. 쌓았어요. 하지만 아직 못 뛴다. 아, 한 칸 더. 촉, 촉. 음. 쉽게 통과. 이제 사다리가 있는데 사다리는 W를 눌러서 올라가라 이거네요. 스테이지 이 로. 아, 스테이지. 스테이지. 오케이, 왔다. 자, end of stage one. 음, 어. 어. 나무를 채취하라는 뜻이네요. Welcome to stage two. 나무 채취 시작.
자, 됐다. 자, 나무를 채취했네요. 더 필요하나? 몇 개라 했지? 네 개, 네 개. 하나 더. 자, 네 개를 캤다. 네 개 맞죠? 아, 투어 가이드가 또 있네요. 굉장히 코가 크시네, 이분. 코가 크시네. 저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자, 뭐라고 말하는지 봅시다. 자, 자, 그치. 자, 두 군데의 공간이 있다는 거죠. 아이템을 놓을 수 있는 인벤토리가 일을 누르라는 것 같은데 눌러볼게요. 그렇지. 이런 거 있죠. 아이템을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다. 이죠. 뭐 갑옷도 입을 수 있고 제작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 어, 요거 이제, 이제 뭐 공간이 있고, 이건 이제 그렇지. 핫바네요. 핫바. 핫바라고 부르네요. 이걸. 먹는 거 말고. <laughs> 이제 빨리 쓸 수 있도록 여기 이제 놔둔 거죠. 좋아요. 됐습니다. 이제 가봅시다. 자, 이제 뭐가 좋겠냐. By placing oak wood. 맞나? 아, 이게 이제 그렇지. 음. 이제 요게 이제 작업대 모양이네요. 아, 작업대가 아니라 이제 그 조합할 수 있는 그 창. 놓아볼게요. 이대로. 이걸 갖다가 이렇게 탁 놓으면 요게 된다는 거죠. 자, 제가 놓을 때 보셨나요? 이걸 다 놓으면 다 만들 수 있는 거고, 우클릭을 한번 하면 딱 하나만 놔지는 거고, 하나만 놔, 하나만 놓기. 왼쪽 클릭하면 다 모아지고, 왼쪽 클릭 다 놓기, 우클릭은 하나씩. 자, 됐죠? 자, 이게 원목 하나당 목재가 네 개 나오네요. 저걸 또 핫바로 가져가고, 이것도 이제 이렇게 됐다. 그 다음, 자, 이거 만들어졌고, 자, 그 다음 You can craft a crafting table too. 뭐 만들 크레 크래프팅 테이블, 우리말로 바로 작업대가 되겠네요. 작업대를 만드는 방법. 아, 목재를 착착착착 놔라. 작업대 음, 만들어졌죠? 이 정도야 뭐. 그 다음 여기다 놔라는 거네. 여기다 초록색에 맞춰서 착. 음, 됐다. 자, 이제, 이제 작업대가 커진 모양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 막대기를 만드는 거네. Placing two wood. 음, 그렇죠? 어, 이대로 하면 되죠. 착.
잠깐만. 목재가 없네. 아, 목재를 또 만들어야지 그럼. 목재, 목재 하나 두고 목재를 어떻게 했나? 길쭉하게 이렇게 놓고 막대를 만들었다. 얼마 만들어야 되지? 네, 이만큼만. 막대기가 됐다. 막대기 만들어줬고. 오케이. 그 다음 곡괭이네. 마인크래프트의 필수 아이템 곡괭이입니다. 어, 이제 이걸 만들자는 거네. 곡괭이. 이게 곡괭이라는 뜻인가 보다. Pickaxe인가? 요렇게 만들면 된다. 해보자. 자, 막대기를 놓고. 아, 목재 다행히 있다. 탁, 착, 착. 곡괭이 됐다. 핫바로 가져가서 하도록. 음. 자, 이제 아까랑 다른 벽이네요. 이건 이제 음, 그 벽을 손으로 부실 수 없는 벽이라는 거죠. 손으로 부실 수 없어. 못 부셔. 그런 것 같은데? 아닌가? 부실 수 있나? 어, 부셔진다. 근데 이제, 이제 너무 오래 걸리니까 곡괭이를 쓴다는 거죠. 와. <laughs> 야, 이 손으로. 따라다라다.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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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돌을 주었네요. 돌. 조약돌이네. 자, 스테이지 투가 끝났다. 스테이지가 끝났네. 아, 좋다. 아, 힘드네요. 자, 갑시다. 계속. 자, you are almost there. 거의 다 왔다는 건데. 자, 이제 이걸 건너라는 얘기인데, 자, 이건 쟤는, 저는 이제 이걸 이제 아니까 그런 건데, 이게 뛸 수 없어요. 절대 이게 뛸 수 없어요. 이 뛰면 이제 올라오는데 좀 곤란할 수도 있는데, 저 길이 있나? 올라올 수, 어이, 어이. 아, 올라올 수 있는 길이 있긴 있네요. 그러니까 뛸 수 없어요. 그러니까 뛰어보면, 촤! 못 뛴다. <laughs> 못 뛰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게 이제 올라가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이제, 이제 조약돌을 놔달라는 건데, 지금 잘 보면 멀지만 이게 놓을 수 있어요. 이게 하얀색으로 바뀌죠. 아, 이건 뭐라고 해야 되나? 하이라이팅 된다고 해야 되나? 여기 누르면 이제 이렇게 길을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옆에도 붙여볼까요? 이렇게? 아, 다 썼다. 흙을 놓자. 공중에도 이렇게 놓을 수 있어요. 자, 됐다. 넘어갔다. 자, 스테이지 쓰리 오픈 월드네요. 자, 오픈 월드. 이렇게, 오, 저 뭐 저런 것도 있고. 음. 와우.
요, 여기에서 또 어떤 것들을 알 수 있지? 자, 스테이지 쓰리에서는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지금 곡괭이가 아까랑 바뀌었어요. 지금 돌곡괭이다, 그죠? 돌곡괭이를 만들 수 있다라는 그런 모양이네요. 자, 뭐 돌만 바뀌었기 때문에 어려운 건 아닌 것 같고, 저는 이, 이걸 갖다가 이렇게 턱 쳐서 곡괭이를 바로 가져오겠습니다. 이것도 가져갈까요? 착착착 착착. 자, 요건 바로 아이템 악재 액자라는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아이템을 여기다 꽂아둘 수 있어요. 이렇게요. 이렇게. 이 우클릭하면 이렇게 돌릴 수도 있어요. 자, 이건 이제 뭐냐? 이게 바로 이제 석탄입니다. 석탄. 여기 설명이 있는 것 같네요. 음, 아, 이건 이제 그 토치, 횃불을 만드는 장면 같고, 일단 석탄을 캐보겠습니다. 많이 필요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초록색으로 나오는 저게 뭘까요? 지금 밑에 바를 보면 조금씩 차고 있는 게 보이죠? 저게 이제 경험치입니다. 여기에도 이제 게임이기 때문에 경험치가 있어서 레벨업을 할 수 있다 하는 거죠. 레벨업하면 뭐가 좋지? 어쨌든 봅시다. 자, 요걸 이제 만들라는 건데요. 어, 작업대가 있어야 되는데 작업대 없어도 뭐 만들 수는 있겠네요. 한번 해볼까요? 여기 하나 두고 하나 두고. 그렇죠. 왜냐면 이게 요것밖에 차지를 안 해도 되니까. 횃불을 가져오겠습니다. 뭐 네 개만. 횃불을 들고 탐험 시작! 자, 어둡죠? 근데 이거 횃불을 착 하면 이제 밝아진다. 어이구. 오, 그죠. 뭐 떨어지면 이제 스페이스바로 뭐 헤엄치라 이런 건데, 이게 어, 물 속에서는 안 되나? 안 되네요. 안 되는군요. 당연히 그렇겠죠? 다시 나가겠습니다. 따라다따 따라다따. 이거 뭐지? Destroy the fence when you ready to venture into cave. 어. 탐험할 준비가 되면 넘어가라는 얘기네. 부시란 얘기겠죠. 이게 펜스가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이게 높이는 얼마 안 되지만 넘어갈 수는 없어요. 넘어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펜스는 동물들을 가둘 때 유용하겠네요. 음. 그 다음, 음흠. 자, 이건 농작물 같은데, 그죠?
Light water and tilled soil. 그렇죠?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물이 있어야 되고 이 경작된 어떤 그 땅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심을 이제 그 씨앗들이 필요하겠죠. 물론 빛도 있어야 되고요. 어, 한번 캐볼까요? 이거 뭐지? 당근 같다, 그죠? 당근인가? 어, 그렇네. 당근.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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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이거 마음대로 가져가도 되나? 이제 이 당근 같은 걸 이제 먹고 식량으로 한다. 이건 뭐지? 벼. 아, 밀? 밀. 어, 밀. 이제 우리나라는 <laughs> 쌀을 먹지만 이제 마인크래프트는 밀을 먹는다. 왜냐면 이제 우리나라 게 아니기 때문에. 그죠, 그죠. 자, 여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 또 뭐가 있죠? 자, 이런 거 참 잘 만들었네요. 사과네. 사과가 왜 있을까? 저긴 또 뭐지? 뛰어가자. 뭐 별 의미가 없는 것 같네요. 오, 여기 스테이지 사다. 에듀케이션 에디션 피. 아하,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네요. 이게 바로 에듀케이션 에디션 버전에만 있는 것이다. 피처, 뭔가 특징이라는 것 같은데. 자, 봅시다. 뭐 있냐. 카메라! 에헤, 그렇죠. 카메라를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됩니다. 이 마인크래프트 에듀케이션 에디션에서 카메라라는 아이템을 이용해서 우리 굉장히 재밌는 활동들을 많이 할 수 있어요. 자, 열어보자. 카메라가 있네. 카메라. 오, 좋다. 카메라가 있고. 그 다음 포트폴리오. 자, 학생 여러분, 포트폴리오 뭔지 알죠? 포트폴리오라는 게 뭡니까? 포트폴리오라는 것은 그 작업한 것들을 모아둔 그런 것들이 포트폴리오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사진을 모아두는 게 바로 포트폴리오란 아이템이 됩니다. 음, 그렇죠. 자, 포트폴리오 가져왔다. 일단 퀵 슬롯으로, 어, 핫바로 옮겨 놓겠습니다. 아, 그 사용법을 말씀드리고 넘어가야 되겠네. 이 카메라는 이게 이제 그 이렇게 설치할 수 있어요. 그냥 자기가 들고 찍을 수 있고. 들고 찍어볼까요, 일단? 이렇게 저길 찍고 싶다. 그럼 우클릭을 하고 기다리면 돼요. 그럼 나오죠? 이걸 떼면, 우클릭을 떼면 찍어지는 겁니다. 쉽죠? 그 다음에 이제 셀카를 찍는다. 셀카를 찍는 방법은 이제 에프 오 키를 이렇게 누르면 찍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찰싹.
어, 이거 다시. 근데 이제 카메라를 설치해서 찍는 방법도 있어요. 설치를 해볼까요? 설치를 이제 하이라이트 돼야 돼요. 이 부분에서 이제 설치를 해주고 우클릭으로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걸 갖다가 셔터를 누르는 거죠. 셔터를 눌러봅시다. 우클릭으로 눌렀어요. 그럼 이제 카메라 따라오죠? 자, 찍었다. 그럼 카메라는 없어지고. 카메라가 이렇게 닳지는 않는 것 같아요. 한 번 더 해볼까요? 허잇! 이런 장면도 찍을 수 있네요. 없어지죠? 한번 찍으면. 이렇게 카메라를 사용해 봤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는 뭔가 인상적인 장면에 이제 그 인증샷을 남기고 싶다. 아, 그럴 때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 찍은 사진들이 어디로 들어가냐? 바로 이 포트폴리오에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쵸. 포트폴리오에 있어요. 이거를 이제 우클릭으로 이제 눌러보면 지금까지 찍은 사진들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뭐 지울 수도 있고. 여기서 놀라운 건 포트폴리오 내보내기인데, 이 내보내기를 누르면 이게 컴퓨터에다가 저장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놀라운 사실. 놀랍죠? 아닌가? 자, 아주 중요한 카메라와 포트폴리오 아이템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 이건 뭘까? 아, 이건 이제 그죠? 이게 이제 이 블럭을 이용해서 어디로 갈 수 있고 갈 수 없고를 이제 뭐 해준다는 것 같아요. 어, 그렇네요. 이런 블럭이 있네요. 이런 블럭이 있네요. 허용하는 곳이다 라는 게 있고, 이건 안 허용하는 곳인가? 그렇네요. 이런 걸로 가야 되는 곳인지 안 가야 되는 곳인지 어, 뭐 알려줄 수 있다 뭐 그런 것 같네요. 음. 이건 뭘까? 아, 뭐 칠판 같은 거 같은데 이게 학생들과 소통하기 위한 칠판이라는 거네요. 그쵸? 그렇죠. 이거 역시 그렇지. 이걸 갖다가 우클릭 이렇게 하면 이걸 수정할 수 있어요. 지금 영어죠, 그죠? 근데 한글도 돼요. 한글. 되죠? 상민쌤, very good. 한글도 써, 써진다는 사실. 이게 글씨체는 조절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이게 사실 한글이 사실 얼마 전까지, 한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지원이 안 됐었는데, 그러니까 받침이 안 써졌어요. 근데 지금은 써지네요. 점점 우리나라 출시일이 가까워졌다는 그런 사실 같네요. 아주 큰 칠판도 있어요. 어, 뭐라고 적어놨네.
어, 그렇군요. 뭐 영어라서 해석 못하는 건 아닙니다. 자, 칠판을 잘 이용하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그죠? 아, 지금까지 그러고 보니까 지금 우리가 칠판을 계속 보고 왔네요. 어, 이게 또 유용하다. 어떤 이거 같네요. 그러니까 이제 여행을 금지하거나 뭐 이제 방해하는 이제 경계선으로 쓴다 이런 거 같네요. 그러니까 상자를 가지고 가고 싶지만 갈 수 없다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캐지지도 않나 봐요. 어, 캐지는데? 뭐지? 뭐지? 음? 상자에 뭐가 있을까? 아, 이런 게 있네요. 철제 도끼. 어쨌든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어, 그 다음 You can use 엔피씨. 음, 엔피씨란 말 알죠, 여러분? 뭐 해주는 말이지? 어쨌든 유알엘을 넣을 수 있다. 그래요, 맞아요. 이게 이제 데모 엔피씨라고 되는데 이분들이 이제 우클릭을 하면 유알엘을 추가할 수 있어요. 유알엘 이렇게 추가해 놓으면 학생들이 만약에 뭐 플레이어들이 유알엘을 클릭하면 그 링크에 따라서 어떤 자료를 볼 수 있거나 영상을 볼 수 있고 그렇게 되겠네요. 말도 쓸 수 있네. 여기는 뭘까? 아, 다 했나요? 음, 그런 것 같다. 자, 이렇게 튜토리얼 맵을 완수를 해봤네요. 이 튜토리얼 맵은 이 에듀케이션 에디션 버전에만 있는 그런 아이템도 소개했었고요. 또 기본적인 마인크래프트 조작법에 대해서도 설명해 놓았습니다. 아마 이 게임을 처음 하시는 학생 혹은 선생님들이라면 이걸 꼭 플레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공식 홈페이지에도 있고 저희가 아래 링크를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스티브코딩의 상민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